복음으로 온 세상 비추는 온 세계 선교방송.
가기 전에 화해해라 그러잖아. 법으로 가기 전에 화해하라고. 법으로 갔다 하면은 이제 그거는 법이 놔주질 않아요. 이 법이라고 하는 심리가. 재판관에 넘기기 전에 둘이 화해를 해라. 지금 예수님이 화해를 시키러 오신 거거든, 사실은. 야, 너희들 하나님의 손에 빠져들어가면 하나님은 완전 무결하시기 때문에 그 손에 한번 빠져들어가면 헤어나질 못한다. 그러니까 내가 지금 너희들 감싸고 있으니까 성령이 보혜사냐, 보혜사, 변호사. 성령이 변호해주고 있으니까 지금 기회니까 지금 내가 너희들 참 변호해주고 다독거려주고 용서를 빌고 너희들을 위해서 내가 지금 내가 보호해줄 테니까 지금 내 보호 아래 들어와라 그러는 거예요. 이게 지금 예수님이 보혜사로. 하나님은 법이기 때문에 죄 일 점도 허용을 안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빠져들어가면요, 하나님의 손에 빠져들어가면 한치의 오차도 없는 거예요. 한치의 오차도 없이 그냥 거기는 법이라고 하는 거, 율법이 그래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제시하는 거지. 주님 은혜, 주님의 은혜로 그 이렇게 엄마가 변호해 주니까 엄마는 아버지 앞에서 고개 숙일 수 있는 거지. 엄마가 옆에서 변호 안 해주면요, 진노한 아버지 감당이 안 돼요. 죽어. 이 법에 한번 딱 걸렸다면은 뼈도 못 추리가 죽어. 율법에 딱 걸렸다면은 율법이 조항이 얼마나 많아. 백 가지 중에 아흔아홉 가지 다 지켰어. 근데 하나 딱 걸렸어. 그러면 그 하나 가지고 꼬투리 잡아가지고 죽여버린다니까. 법이. 법은 은혜가 없어요. 법안에는 긍휼도 없고 피도 없고 눈물도 없고 그냥 법대로 처리하는 거야. 법대로 처리하라 그러면 이미 다 끝나버린 거야. 살리는 게 목적이 아니고 죽이는 게 목적이야.
이게 역대 이게 쌓이고 쌓인 것들이, 그러니까 어느 누구 잘못이다 잘못이다 이걸 전에 일단 그동안에 우리나라 역사 안에 알게 모르게 쌓이고 헝클어진 것들 매듭을 풀어야 되는데, 그것이 이제 깊어질 대로 깊어진 거야. 사상 문제, 편당 문제, 좌파, 우파, 편당. 교회들 봐요, 교회들. 하나님을 섬기면서도 바울, 아볼로파, 게바파, 수십 갈래, 수백 갈래로 갈라져 가지고 다 파당 싸움하고 있으니 거기 무슨 하나님이 거기서 어떻게 함께 할 수 있어. 한 성령으로 하나 돼도 부족한데. 사도 바울이 아볼로파, 게바파, 바울파, 그리스도파, 파가 왜 이렇게 많은 거야? 한 분 예수님 이름인데 왜 이렇게 파가 많아? 파가 없어야지. 파가 없어야 돼, 원래. 이 사람으로 인해서 파가 생기거든요. 이 모든 파는 사람 중심으로 파가 생기는 거야. 모든 교파는 사람 중심으로 생긴 거예요. 사람의 사상, 한 사람의 성경 관점, 그 사람과 같은 관점을 본 자들이 같이 모여진 것이 파거든. 강조하고 중요시 여기는 것들. 침례교, 웨슬레교, 칼빈교 다 사람이야. 그게. 순복음교회는 오순절 순복음교회인데 조용기교가 됐지. 한국 순복음교회, 전세계 순복음교회는 조용기교가 됐어. 그러니까 하나님이 조용기 목사 너 회개하라 그러잖아. 너 한 사람 회개하면 많은 사람이 돌아온다. 근데 너 한 사람 때문에 얼마나 많은 사람이 지옥에 가냐. 큰일 나지. 그 사람을 다 구원해놓고 지옥으로 끌고 갔으니까 그 책임이 얼마나 크겠어. 옛날에는 그래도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서 기름 부어서 성령으로 엄청난 일들을 일으켰잖아요. 한국 기독교 역사에 조용기 목사만큼 영향력을 끼친 사람이 누가 있어. 이렇게 전체에 영향력을 끼쳤죠.
근데 이제 부흥되고 물질이 있다 보니까 이 돈에 환장해가지고 지 아들 횡령하고 국민일보, 국민일보 신문사 차려가지고 돈 빼돌리고 그 다 죽을 때 얼마 안 남았는데 그 뭐 뭐가 아깝다고 그러는 거야. 돈이. 조용기 목사님이 얼마나 하나님이 부어주셨다고. 옛날에 칠십 년대 팔십 년대는 진짜 아주 대단했어요. 성령의 역사가. 성령으로 하지 않으면 그렇게 못한다니까. 근데 부유해지니까 교만해져가지고 다윗같이 사람 부자 되면 안 돼. 그래서 부자 됐다면 지옥 간다니까. 예수 믿어도. 왜냐면 그 안에 주인이 돈이 돼버렸으니까 지옥 가야지. 예수님이 주인이 돼야 되는데 명예가 주인 되고 돈이 주인 되고 자존심이 주인 됐으니 어떻게 지옥 가야지. 예수 믿었다고 지옥 가는 게 아니야. 누가 주인이냐 문제지. 주인 문제, 주인. 내가 주인이면 천국 못 가요. 육이 처리 안 되면. 가나안 땅에서 다 보여줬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 노동에서. 구원받는 것과 천국 가는 거하고 무언 차이냐고 오늘. 구원받는 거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땅에서 어린 양의 보혈의 피로 문설주 좌우 인방에 양의 피를 발라서 유월절 넘는 재앙이 넘어가는 유월절로 구원을 받았잖아요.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구원을 받았단 말이에요. 그거는 모두 다 그 피만 발랐으면 무조건 뭐 이렇든 저렇든 다 구원을 받았잖아. 아무 조건 없이 세례도 받고 홍해를 건너는 세례. 광야로 나왔어. 그럼 광야로 나와서 이제 구원받은 백성들이야. 광야에 나왔으면 일단은 교회로 구원을 받았는데 광야에서 이제 뭐가 처리돼야 되느냐? 육이 처리돼야 돼. 육. 육이 처리돼야 되는데 광야에서 육이 처리되기 위해서 사십 년을 배회한단 말이야.
왜 육이 죽어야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우리 육성 죽지 않으면 가나안 땅 못 들어가거든. 육이 처리되는 곳 가나안 땅. 그러면 구원이 일차적으로 있는 게 아니라 애굽 땅에서 홍해를 건너는 구원이 있고, 광야에서 요단강을 건너는 구원이 있고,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려면 여리고를 거쳐야 될 구원이 있고, 아이성을 거쳐야 될 구원이 있고, 구원의 단계가 한두 개 단계가 아니라 다 죽음이거든. 육이 죽는 과정이거든. 세상에서 구원을 받고 광야에서 육이 처리되고 그 다음에 혼이 처리되고 결국은 예수 그리스도의 몸만 쏙 들어가는 건데, 가나안 땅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몸에 붙어있는 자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태어난 자들, 성령으로 태어난 자들, 물과 성령으로 태어난 자들. 물은 홍해요. 성령으로 태어난 자들, 광야에서 태어난 자들, 이십 세. 이십 세 이상 계수하라 그랬잖아요. 이십 세 이상. 이십 세가 이스라엘 백성들, 제사장들이 뭐 다 이십 세부터 하나님의 직임을 감당할 수 있거든요. 이십 세부터 시작이야. 이십 세 이하들, 이십 세 이하로 계수해라 그랬지. 이게 육십만 명이야. 광야에서 태어난 자들. 그를 이끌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잖아요. 거듭남이야, 거듭남. 한 번 나는 게 아니고 애굽 땅에서 한 번 홍해를 지나서 죽음을 거쳐서 세례를 거쳐서 광야로 오고, 광야에서 또 죽고, 광야에서 죽어서 또 요단강을 건너서 죽음의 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데, 또 거기서 또 덜 죽은 거 있으면 또 색출해서 아간과 그 족속과 색출해서 죽여버리고, 광야에서 다단과 아비람, 고라, 그 사탄의 족속들 다 죽여버리고, 아간 죽이고, 다 육이야. 적군들. 내부의 적, 외부의 적이 아니고 내부의 적. 사탄은 외부적이고 가나안 칠족속들.
일단 내부의 적을 이겨야, 내부가 처리가 돼야, 성화가 돼야 귀신을 이긴다니까. 가난 칠족속. 내가 죽어야. 내가 죽지 않으면 마귀 못 이겨요. 비웃는데 뭐. 결국은 내 안에 내 거 꾸불친, 내 거 꾸불 쳐놓은 거 아간이거든. 자존심. 내 거 살짝 꼬불 쳐놓잖아요. 아간이 아간. 그것까지 완전히 처리되고 난 다음에 이 사탄의 진을 치러 들어가는 거예요. 그게 있으면 백전백패야. 불순종, 거역, 절대 순종, 절대 복종이어야 되는데 내 생각, 내 의지, 내, 내, 응? 내 의견, 내 주장 다 나잖아요, 다. 그거 있으면 사탄이 깔본다니까. 그러니까 사탄 못 이긴다니까. 오히려 역으로 역습당한다니까. 그게 있으면 자존심 이런 거. 그걸 죽이는 거예요, 그거 하나님. 그렇게 하고 이제 가나안을 정복하는데 가나안 칠족속과 전쟁을 벌인다 이 말이죠. 그러면 뭐가 필요하냐? 강하고 담대함이 필요한 거예요. 강하고 담대함. 강하고 담대함, 목숨을 내놓는 것이 강하고 담대함이에요. 목숨을 내놓지 않으면요, 강하고 담대할 수가 없어. 목숨을 던져버린 거, 목숨을 던진 사람은 무서운 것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전쟁은 다 목숨을 내놓고 전쟁을 하는 거예요. 모든 영적인 전쟁, 육적인 전쟁도 마찬가지고. 목숨을 아까워하면은 전쟁에서 반드시 패하게 돼 있어요. 죽기 살기로 덤벼들어야지. 영적인 전쟁이든 육적인 전쟁이든. 그래서 강하고 담대하라고 하는, 계속 하나님이 강하고 담대하라. 강하고 담대한 것이 승리의, 영적인 전쟁의 승리의 조건이죠. 그거는 자기 자신을 버리는 거죠. 지껏 챙겼다 하면 그거는 전쟁에 패하는 거야, 백 퍼센트. 자기를 위해서 전쟁하면 그건 패하는 거야. 그 육덩어리들은 다 지껏 챙겨놓고 있기 때문에 그것들 아무 힘 없어요. 차면 뻥 떨어져 버려. 여기 와서 찝쩍거리는 것들 이것도 다 지껏 챙겨놓은 것들은, 것들.
주님 앞에 목숨 내어걸고 주님께 다 맡겨버린 사람하고 지꺼 챙기는 놈하고 싸우면 누가 이기겠어? 나하고 싸워서 목사들하고 나 못 이긴다니까? 왜? 지꺼 다 챙긴 놈들인데 뭐 아간들. 나는 내 거 없으니까 두들겨 패 죽이는 거지 뭐. 찔러 죽이고 뭐. 뭐 가지고 얼마 줄게. 그러니까 꼼짝 못 하잖아 목사들. 그리고 내 거 챙기지 않는다는 걸 아니까, 내 개인 감정이 아니라는 걸 알기 때문에 가만히 있는 거예요. 내가 뭐 감정 세우고 막 감정에 치우쳐가지고 그렇지 않는다는 걸 알기 때문에. 다윗이 성령에 충만해가지고 골리앗 앞에서 이 개새끼 이거 온갖 욕 다 퍼붓잖아요. 할리 없는 저 개 같은 것, 이 개 같은 족속 하면서 막 성령이 충만해가지고. 아이 사탄한테 저주를 퍼붓고 욕을 해야지. 그럼 뭐 사탄이 장난치를 치고 있는데 구경만 하고 있어? 성령 충만한 자가 개새끼 소새끼 막 자꾸 막 달려들어서 할게버려야지. 사자의 아가리를 찢어버리는데. 그 소년이 사자의 아가리를 찢을 정도면요, 그 얼마나 그냥 보통 마음이 아니에요. 곰의 아가리도 찢고, 곰의 발톱도 찢고, 사자 아가리도 찢고. 성령으로 하지 않으면 되겠어, 그게. 그래서 내가 죽어버리고 나를 부인하고 나의 목숨을 내어놓고 달려들어야 그게 되는 것이지. 그래서 가나안 칠족속 다 멸해버리고 점령을 해야 되는데 또 거기서 또 속이고 들어오는 놈 있잖아. 편인 것처럼. 이게 무서운 거야, 이게. 그게 무서운 거예요, 또. 사탄이 굴복한 것처럼 와가지고 편인 것처럼 하고 있다가 염장 지른다니까, 가끔 가다가. 그게 내부의 적이야. 그거 완전히 골치 아픈 거야. 나가라도 안 나가고. 차라리 막 대적하고 나가버리면 좋은데 나가지도 않고. 교묘하게 숨어가지고. 우리 개인 안에도 그 다 있어요, 그거. 그거 때려 부시는 거야, 그거. 그거 내가 찾아가지고, 그 내 안에도 막.
그거 때려잡아야 된다니까. 그거 안 잡으면요, 가난 땅이 가난 땅이 아니라 사탄의 속을 대버려요. 작은 여호 한 마리 안 잡아버려요. 죄성, 육성, 음란, 죄성, 육성, 시기, 질투 이런 것들. 제일 무서운 건 시기, 질투야. 예. 그러니까 영성이, 영성으로 충만하면 시기, 질투가 없어요. 남의 죄에 관여도 안 해. 남의 일에 참견도 안 해. 관심도 없어. 그러니까 시기 질투 없고 내가 없으면 분유함이 없죠. 흔들림이 없지. 담대하지. 내 거 챙기면 벌써 마음이 두근두근 하는 거야. 가슴이 벌렁벌렁하고 뛰고 그런 거야. 왜 지거 챙기니까. 그게 음란이거든, 그게 다. 지거 만들려고 하는 게 그 음란이 음란. 벌렁벌렁 뛰고. 그런 게 없어야 돼. 전쟁하려면 이 영적인 전쟁은 마지막 전쟁이기 때문에 그런 거 파고 들어왔다면 그냥, 그냥 쓰러져 버려요. 그게 내 안에 음란이 있으면 음란이 파고 들어와. 내가 음란하면 음란은 마귀가 딱 알고 유혹한다니까. 그러나 내 안에 음란이 없고 성령 충만하면요, 귀신들 안 와. 와봐야 먹을 게 없으니까 안 온다니까. 육성이 없으면 귀신도 안 온다니까. 귀신은 육성을 먹으러 온다니까. 영성은 영적인 자에게 귀신도 없어. 귀신도 시험도 없어. 시험도 끝나버린 거야. 뭐 건덕지가 있어야죠. 좋은 게 있어야죠. 더럽고 싫은데. 육으로 다가와 얼마나 더럽고 싫은데. 그래서 이 영성, 육성을 완전히 처리받아서 여호수아가 그렇게 하지 않으면 여호수아 감당 못한다니까. 내가 이런 말을 할 때는 육성이 다 하나님이 처리받고 다 했기 때문에 하는 것이지, 육성 그대로 남아있으면요 감당 못해요.
사탄이 얼마나 예민한데 다 치고 들어오는데 이리저리 막 치고 들어오는 게 끊임없이 생각으로 치고 들어오고 환경으로 치고 들어오고 계속해서 사탄이 공격을 해오는데 감정으로 치고 들어오고 간 쓸개 다 빼야 할 수 있는 일이야. 감정도 없어야 돼 사실. 내 의지도 빠져버려야 돼. 의욕도 없어야 되고 내 개인적인 의욕이 있어서 하면 안 돼. 오직 성령의, 성령의 의지와 성령의 능력으로 하는 거예요. 그러니 뭐 육적인 자들이 가히 접근을 못하죠. 벌써 육은 다 알거든. 육적인 자들이요 다 알아요. 그 영이기 때문에 그것도 다 영이야, 영. 영이기 때문에 다 알아봐.